이곳은 병천이에요, 병천. 그러니까 저 아래 이 길 따라서 저 아래 삼거리가 있거든요. 거기가 아우내 장터야. <laughs> 지금도 그 아우내 장터죠. 그러니까 원래 이제 이 아래쪽에 용두리에서 태어나셔가지고 그 유관순 열사 이화학당 입학하셔가지고 막 활동하시잖아요. 그러다가 3.1운동 때 여기 내려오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 동네 사람들하고 같이 해서 해야 된다 막 그렇게 하다가 체포돼가지고 막 그런 거죠. <laughs> 여기 보면은 이 마을에 위쪽에 살짝 산이 조그맣게 있어요. 이게 구미산이래요. 구미산. 구미산에 이제 독립기념비를 세우고 여기에요, 여기. 뭐 이렇게 아우내 독립사적지. 와, 돼 있죠? 여기다 기념비를 세우고 그랬대요. 한번 올라가 볼게요. 뭐 그렇게 산이 높지 않아요. 그냥 보시면은 저 아래 도로 보이잖아요. <laughs> 아주 조금이야. 그냥 동산이야, 동산. 동산에 이렇게 올라오면은, 이야, 그냥 공원인데? <laughs> 평화공원이야. <laughs> 와, 여기 써있네. 아우내 3.1운동 독립사적지. 유관순 열사와 조인원, 김구응 등이 주도한, 와, 3월 31일 밤 매봉산에서 올린 봉화를 신으로 4월 1일 3,000명이 모였대요. <laughs> 오, 대박. 와, 19명이 순국했어요? <laughs> 이야, 와, 이야, 기미독립운동 때 안에서 일어난, 오, 대단한데? 이야, 와, <laughs> 이야, 그냥 위에는 그냥 공원이에요, 공원. 그냥 동네 분들 여기서 뭐야, 이거 게이트볼 하시라고 게이트볼장을 꾸며놨나?
그런 거 같죠? 게이트볼장 같죠? 이야. <laughs> 좋은데? 우와. 뭐 엄청난 유적이 있진 않고요. 오, 다 볼치시네. 이야. 저 아래쪽이 아우내장터. 이야, 대단하네. 아, 운동하시네, 혼자. 할아버지. 어르신, 여기가 3.1운동 때 막 만세 부른 데예요? 여기예요? 여기요? 저 아래예요?
아, 여기요, 여기.
여기예요? 이거 올라와서 이거 언덕이잖아요.
언덕이지.
<laughs>
장터에서도 했고, 여기서도 하고 다.
네. 아, 그랬구나. 이야. 말씀하시는데, 여기서 올라와서 장터에서도 막 하고, 여기서도 하고 했대요. <laughs> 와. 야, 진짜 3.1운동, 여기서 하면은 소리 크게 들리겠네. 야, 대한독립만세. 야, 역사적 장소네, 진짜. 와, 훌륭하다, 훌륭해. 아, 좋습니다. 아, 좋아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, 구독.